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올뉴 K7 대기업 사설경매장으로 낙찰받은 내용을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 올뉴 K7을 타고 다녔어요. 하지만은 지금은 잘 아시다시피 다자녀이기 때문에 카니발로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내용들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올뉴 K7을 선택한 이유는 그거였어요. 보통은 국산 대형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은 올뉴 K7, K7 혹은 그랜저를 찾으시는데, 그랜저는 아무래도 이름값을 하다 보니까 차값이 조금 더 올뉴 K7, K7보다는 조금 더 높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K7하고 그랜저하고 성능은 비슷하지만은 가격은 그랜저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같은 가격으로 봤을 때 연식 주행거리 등급이 비슷한 차량인데 옵션, 추가 옵션 이런 거를 더 많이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K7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저는 뭐 이제 K7하고 그랜저 어떤 거를 추천하고 싶냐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K7을 추천합니다. 그러지만은 성능도 비슷하고 뭐 가격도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정답은 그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외관적인 내부적인 디자인을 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어떠시겠냐, 저는 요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뭐 시스템, 안내 절차 이런 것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차사님. 유튜브 밴드 오랫동안 보고 연락드립니다. 올뉴 K7 차량 구입하고 싶어서 연락드립니다 라고 하셨어요. 저는 유튜브랑 밴드, 블로그, 제가 어떤 마인드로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를 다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걸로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문의를 주시면은 제 명함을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경매 첫 의뢰 시 만들어 놓은 매뉴얼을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이 경매 매뉴얼 받아보시면은 경매 진행 절차에 대해서는 충분히 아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도 요거 안 받아보셔도 경매 진행 절차, 뭐 낙찰 후기 한 두세 개 정도만 보셔도 경매에 대해서는 충분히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밴드는 오래전부터 가입해서 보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밴드는 뭐냐? 제가 경매 전날 저녁에 경매 전체 리스트를 올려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는데, 이 경매 리스트에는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차량 정보가 나와 있어요. 이거 보시고 관심 차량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출품번호 남겨주시면은 제가 상세 정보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경매 진행 절차 설명해드리기에 앞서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대기업 경매장의 장점은 이렇게 되고 있고요. 우선은 제가 경매 전날 저녁에 이렇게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네, 경매 전날 저녁에 리스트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쯤에 경매 업데이트가 거의 다 되기 때문에 전날 저녁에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K7 찾으시니까 K7 전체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경매장에서는 뭐 국산차부터 시작해서 뭐 경차, 뭐 수입차, 뭐 다양하게 차량들이 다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관심 차량은 K7 16년식에서 17년식, 주행거리는 10에서 15만 킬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가성비 차량을 딱 찾으시는 게 딱 느껴지죠. 그러니까 10만 조금 넘은 거, 그러니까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딱 지난 게 아무래도 가성비가 좋습니다. 엔진 미션 뭐 보증기가 남은 거 나는 찾고 싶다, 이제 구입 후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은 보증 수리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데 그런 거는 크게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러니까 9만 킬로짜리 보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보증기간 10만이 넘은 차량으로 보시는 것도 가성비를 챙기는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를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보증이 있고 없고 차이가 조금 많이 나기는 하는데, 대기업 경매장에서 먼저 경매장에서 1차적으로 점검해서 점검 의견 내놓고 문제가 있으면은 100% 환불 또는 보상을 해줘요. 그리고 이제 차량을 낙찰받고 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외부 성능을 맡아서 점검 의견과 비교를 해요. 경매장 점검 의견과 비교해서 문제가 있다 그러면 제가 클레임을 걸어서 환불 또는 보상을 받으면 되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저 문차사가 실차 점검을 꼼꼼히 해서 안 좋은 차량, 좋은 차량을 다 걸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 출고해서 문제가 있다, 성능 책임 보험을 제가 가입을 하니까 네, 이런 것들 보증도 다 챙기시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찾으시는 분들은 조금 10만 킬로 넘은 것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은 나는 보증기가 남아있는 거 안전하게 구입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그런 거 찾으시면 돼요. 저 문차사가 옆에서 다 알려드리고 실차 점검 해드리고 출고할 때까지 다 신경을 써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신경을 써드릴까요? 나중에 재구입 및 소개를 받기 위해서 항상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제가 계속해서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고요. 관심 차량이 나오면은 출품번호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경매 일정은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 경매 일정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일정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경매 일정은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경매 리스트 이렇게 보내드리고 리스트 보시는 매뉴얼 또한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네, 출품번호 이렇게 2062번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저는 상세 정보를 1차적으로 사이트에 방문을 해서 이렇게 찍어드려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실차 한번 보고 연락드릴까요? 라고 제가 의견을 남겨드렸고요. 네, 요청드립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예전부터 끝까지 오랫동안 봐오신 분인 게 딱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제 거 블로그나 유튜브, 밴드 이렇게 꾸준히 보셨으니까 네, 경매 시스템에 대해서 충분히 많이 아신다는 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네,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이렇게 내부 상태는 어떤지, 옵션 사항은 어떤지 뭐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외관 상태, 타이어 상태는 어떻고 뭐 이제 스크래치가 있는지 이런 것도 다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점검 의견도 이렇게 다 남겨드리는데 옵션 좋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의 장기수는 총 5판가량 보이지만은 네, 도색은 예상절감 차원에서 3판만 하고 나머지는 광택으로 커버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고요. 네, 의견 남겨드리고 나서 이렇게 매매시장 시세표를 또 찍어드려요. 그리고 나서 시작가는 1320만원, 매매시장 시세 1800 초반가량, 예상가는 1600입니다. 보시고 의견 남겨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진행해주세요. 오후에 바로 진행하는 건가요? 라고 이렇게 또 여쭤보시네요. 아, 그러니까 제 거 후기를 많이 보신 게 딱 느껴져요. 경매는 1시부터 5시까지 열리고요. 경매장에 방문이 가능하신 분들은 저 문차사와 함께 경매장에서 같이 차량 점검하고 경매 입찰 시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경매장에 방문이 힘드신 분들은 대리입찰 위탁으로 이렇게 맡기시면은 저 문차사가 알아서 다 봐드려요. 경매 진행 전에 시작가의 10% 계약금 확인 후 경매 진행을 해드렸고요. 네, 이렇게 입금된 거 확인하고 연락을 드렸고 1600가량 봐드리면 될까요? 라고 했는데 네, 그렇게 봐달라고 하셨죠? 네, 얼마에 낙찰 받았냐면은 1630만원에 낙찰 받았습니다. 혹시라도 낙찰 될 것 같으면은 여유있게 한두 번 정도 더 누른다라고 했는데 네, 그렇게 해달라고 하셔서 네, 1630만원으로 괜찮은 가격에 낙찰 받아드렸고요. 저 이게 뭐냐면은 외부 성능이에요. 네, 낙찰 받으면 차량 빼고 나서 성능 점검을 맡아서 경매장 점검과 비교해서 문제가 있으면은 저 문차사가 클레임을 다 걸어드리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성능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어요. 네, 출고 일정은 토요일날 차량 빼고 작업 대기시켰어요. 성능 보고 진행하려고요 라고 했습니다. 중간 보고 다 해드리고요. 출고 일정 잡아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출고 일정 궁금합니다 라고 했는데 거래처와 협의 후 연락드린다라고 했고요. 안녕하세요. 출고 일정 변경 없으시죠? 3시에서 4시 방문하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정보다 일찍 도착했습니다. 출고 준비 안 돼 있으면 시간 더 있다 들어갈까요? 라고 하셨고요. 여기 보시면 고객님이 생각보다 일찍 오셔서 네, 이제 광택집에서 광택하고 이제 바로 출고를 이제 광택집에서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 경매차사 문차사 K7 낙찰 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